저는 이벤트장 때 되게 좋아요. 근데 이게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와주면 좋겠는데, 이번에 조금, 그러니까 이 CPI가 앞으로 발표하면 할수록 계속 차트에 반영되는 뭐랄까 변동성이 적어질 거예요, 점점. 왜냐면 얘가 내려가는 거는 기정사실화가 돼 있으니까 계속 점점 내려가는 거는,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는 거는 뭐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워낙 최고치를 찍어놨으니까. 그래서 점점 차트에 미치는 영향이 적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재밌으면 하는 거고, 나중 가서 점점 재미없으면 이제 점점 덜해지겠죠. 아니 미리 포지션을 잡고 있던지. 아, 어제 제가 숏 탔다가 롱 스위칭한 자리요? 그거 언제냐? 이거네요. 어제 이거였구나. 아, 어제 태극의 상승을 믿습니까 하면서 제가 <laughs> 어제 여기네. 숏 여기서 오픈해가지고 그냥 납뒀어요. 내려올 때 제가 숏을 탔는데 이것도 그냥 스탑 걸고 납뒀습니다. 여기 고점 넘기는데 스탑 로스 걸어놓고 익절을 걸어놨나 안 걸어놨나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이때 6시 전에 잡고 밥 먹고 애들이랑 놀다가 핸드폰을 문득 봤는데 얘가 내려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팔았죠. 이때 22,000에 22,025불 딱 여기 바닥 근처에 팔고, 야 이거 아무리 봐도 오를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오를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바닥에서 바로 11,987 여기죠. 여기서 바로 탔죠. 바닥에서 바로 롱 스위칭을 해가지고 텔레방에 제가 <laughs> 썼잖아요. 야 이거 태극 문양 이 태극이 보이십니까? 올라갈 것 같아. 이건 도저히 내리는 4시간 봉과 일봉이 아니다. 이 죽어도 내려갈 것 같아 보이지 않는다. 나는 롱이다. 갑자기 롱이 타고 싶습니다 여러분 하고 바로 여기 바로 팔았죠. <laughs> 50% 오르고 바로 팔았어. 그리고 롤하러 갔습니다. 근데 이게 이때 올릴 때 있잖아요. 이 처음 올리는 거, 여기 횡보 이렇게 하다가 처음 올리는 이게 나왔을 때 약간 눈치를 채셨어야 되는 것 같아요. 거래량이 어마어마합니다. 거래량이 미쳤어요. 이때 거래량이 그냥 계속 꾸준히 나오면서 올리잖아요. 그 조정 나올 때 이때마다 봤어야죠. 이때 빨간 음봉 찍힐 때 있죠. 이 꼬리 망치 달릴 때랑 빨간 음봉 찍힐 때랑 거래량이 엄청 많은데 안 밀리잖아요. 얘가 안 밀리고 계속 곡선으로 계속 올라가잖아요. 이때 좀 눈치를 채야 되는 것 같아요. 조정이 안 나온다고. 그 4시간 봉 보고 제가 이거 빠지는 캔들 아닌 것 같다고, 일봉도. 저도 물론 계속 쇼 쳤어요. 저도 계속 쇼 치고 먹고 죽고 먹고 죽고 먹고 죽고 해서 이때는 이익이 났는데 이때는 손실 났다 그랬잖아요. 계속 스탑 터져가지고. 이익 날 수 있는데 어거지 욕심 부려가지고, 욕심이라기보다 오기가 생겨가지고 야 진짜 조정 안 나오냐 죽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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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죽은 건 나였고요. 뭐 그런 짓을 계속 하긴 했는데 안 나올 때는 안 나옵니다. 조정이. 제가 이날에 비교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처음 6만 불 찍고 3만 불 왔을 때 전설의 육바닥 여기서 올라갈 때가 딱 이랬거든요. 얘는 거래량은 별로 없어요. 이때 거래량은 별로 없는데 캔들 올라가는 게 조정 없이 그냥 무지성으로 계속 올라가잖아요. 뚝배기 맞고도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여기가 제 피보나치 강의했던 데 나오는 구간이잖아요. 근데 지금은 거래량도 어마무시해서 확실히 2만 불대가 진짜 의미 있는 구간이긴 한 것 같아요. 옛날에 17년도 고점이었으니까 확실히 의미가 있는 구간은 지키는 게 좀 다르긴 하네요. 오프님은 매매 타입이 안 맞는 사람은 빨리 떠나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꾸준히 매매하면 고쳐진다고 생각하시나요? 그거 본인이 알아요. 본인이 압니다. 본인이 아는데 뭐를 아냐면은 내가 재능이 없다 이거를 안다는 게 아니라, 왜냐면 저도 가끔씩 그런 생각 든다 했잖아요. 아, 내가 진짜 재능이 없나 보다. 그런 생각이 한 번씩 들어요. 1년에 몇 번씩 정도씩 드는데 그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하면 안 될 거를 내가 못 고치고 계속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도박처럼 하는 거. 이거를 약간 저나 나씨님처럼 약간 기계적으로 그냥 감정 없이 그냥 틱톡틱톡 해가지고 확률 있는 자리를 이제 몸이 이미 체득을 해놓은 뭐 그 정도까지 체득화 시켜놓은 상태면 모르겠는데, 그러기도 전에 이미 나는 이거를 도박처럼 하고 있는 거에 물들어 있는 거죠. 그걸 내가 알면은 떠나야죠. 난 이거 못 고친다 진짜. 이거는 병원에 가둬놓고 묶어놔도 못 고친다 싶으면은 안 하는 게 맞죠 당연히. 이건 뭐 재능의 문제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본인이 알아요 그거는. 원칙을 지키는 것도 재능이죠. 그것도 재능일 수 있습니다. 약속 잘 지키는 거. 기계적 매매가 체화하려면은 별로 안 걸립니다. 의외로. 불장 때는 6개월이면 돼요. 얼마 걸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하면 안 되는 것만 안 하면 되니까. 이거 뭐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근데 내가 욕심 못 버리고 도박 그 한 방에 많이 먹어본 그 기억 때문에 그거 못 버려가지고, 아니면 한 번에 잃는 건 이렇게 많이 잃는데 먹을 때도 이렇게 한 방에 많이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하면서 계속 어거지 부리는 거, 그게 이제 반복되고 그게 안 고쳐진다 하면은 안 하는 게 맞죠. 왜 합니까? 그럼 돈 버리는 건데 뭐. 그거 고치려면은 소액으로 해야 돼요. 왜 소액으로 계속 저나 나신이 소액으로 계속 하라고 하냐면, 연습하는 분들은 소액으로 하라고 하잖아요. 그게 네가 돈이 많건 적건의 문제가 아니에요. 소액으로 하면은 욕심이 없어져요, 자연히. 왜냐면 내가 먹어도 많이 못 먹으니까 욕심이 없어진단 말이에요. 고액으로 하면은 눈 돌아가요, 진짜 사람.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일단 1,000만 원대만 넘어가도 눈 돌아갑니다. 아니 내가 몇 달을 모아야 1,000만 원인데 이러면서 눈 돌아가요. 못해 못해. 제정신으로 할 수 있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하면서 이제 아예 매매 습관을 들여놓는 거죠. 근데 이게 소액으로 해서 매매 습관 들여놔도, 그러니까 제가 늘 시드 늘리지 말라 그러잖아요. 시드를 늘리는 게 아니라 시드를 불려나가야 되는 거예요. 벌어서.
그러면 이게 돈이 갑자기 막 늘어나면서 생기는 이런 괴리가 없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니까 그 이질감이 없어서 평소 하던 매매를 계속 할 수 있는데, 돈을 내가 입금을 해서 늘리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쌓아놨던 그 기계적 매매, 뭐 그런 패턴, 이런 마음가짐, 이게 다 틀어져 버려요. 입금했으니까 이건 또 이러면 안 돼 또 이러면서 또 바뀐단 말이에요. 내가 애써서 만들어 놓은 습관들을 다 망칩니다. 그래서 제가 입금하지 말고 늘리는 게 좋다 그러는 거예요. 매매 잘하면은 시드를 뭐하러 입금합니까? 그냥 벌어서 늘리면 되지. 시드가 우상향 안 하고 제자리면요, 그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지금 장이 별로니까. 이렇게 one-way 장에 지금 숏 안 두드려 맞고 시드 제자리면 그것도 나쁘지 않죠. 저도 거의 제자리예요 지금. 아유, 작은 시드, 그러니까 시드 갈린 다음에 그걸로 원금 찾으, 그런 분들 되게 많잖아요. 근데 텔레방에 잘 보세요. 텔레방에 날렸다가 원금으로 복구하시고 뭐 돈 벌고 계신 분들 많아요. 꽤 많습니다. 예, 이게 심리적인 문제라서 심리적인 게 안 고쳐져요 잘, 하루아침에. 적은 시드라고 하면은 뭐 몇십만 원 단위겠죠. 그 사람에 따라 다른 거니까, 그것도 상대적인 거니까. 여러 번 날려도 인생에 크게 타격이 없을 만한 금액이 좋은 거죠. 잃기에는 좀 아깝고 너무 안 아까운 돈이면 또 안 돼요. 자, 아이씨, 날려도 막 모르겠다, 그냥 뭐 다음에 벌겠지 뭐 그냥 이러고 말 정도의 돈이면 안 되고, 잃으면 좀 아까울 정도의 돈이긴 해야죠, 어느 정도는. 아니, 비트 입금이 엄청 많이 됐어요. 근데 지금 이거 뭐야, 이거 조금 이상한데? 지금 10,000개, 10,000개, 30,000개 어떻게 이렇게 많이 움직이지? 오르네. 왜 올라 이거? 이거 발표 전에 먼저 설레발 치면은 떡락인데? 딱 이때 올라간 거 떠오르지 않아요? 이때가 자꾸 트라우마처럼 떠오르네. 어? 감히 날 털고 내려?